멀쩡하게 차에서 기어나와 열쇠를 꺼낸 뒤 자신의 옷을 찢어서 감시 카메라를 가렸고 테이블을 뒤집어 다리 하나를 뜯어냈습니다. 특공대가 30초 안에 도착할 예정이었기에 시간이 없었던 여자는 세척액 두 병을 섞은 다음 속이 빈 철제 파이프를 꺼내 한쪽 끝에는 혼합액에 적신 휴지를 채워넣고 다른 쪽은 소화기에 연결해 즉석 로켓 발사기를 만들어버렸죠. 바로 그때 특공대가 문 앞에 나타났고 문이 열리는 순간 여자가 발사했는데 연기를 이용해 밖으로 튀어나간 그녀는 경찰의 권총을 빼앗아 유리창을 박살낸 뒤 삼엄한 경비의 본부를 탈출했습니다. 집으로 달려간 여자는 남편이 이 일에 휘말릴까봐 걱정했지만 침실에서 뒤집어진 의자를 보는 순간 남편이 납치당했다는 걸 깨달았죠. 이건 경고였던 겁니다. 여자는 독거미를 챙기고 미리 준비해둔 가방을 들고 건물 외벽을 타고 빠져나갔는데 남자와 특공대가 뒤쫓아왔지만 그들이 집에 들어섰을 땐 이미 여자는 사라진 뒤였습니다. 여자가 무사히 빠져나갔다고 생각한 순간 또 다른 남자가 그녀를 발견했고 도망치려 했지만 숫자에서 밀린 그녀는 결국 공중보도에 몰렸죠. 마지막 순간 여자는 난간을 넘어 아래로 몸을 던졌고 움직이는 트럭 위에 착지해 다시 한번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알고 보니 여자는 어린 시절부터 훈련받은 러시아 요원으로 CIA에 잠입해 있던 것이었는데 그날 신문 도중 용의자가 그녀의 정체를 폭로했고 러시아 대통령 쓱싹 계획까지 세워나갔던 겁니다. 그 용의자는 바로 여자의 어린 시절 멘토였던 남자였고 여자는 이게 임무라는 걸 알았지만 CIA 요원이 의심하기 시작했고 그녀를 가뒀죠. 멘토였던 남자가 이송 중 탈출하면서 모든 게 시작된 겁니다. 호텔에 체크인한 여자는 장비를 모두 펼쳐놓았는데 남편을 구하는 유일한 방법은 임무를 완수하는 것뿐이라는 걸 깨달았죠. 그렇게 여자는 머리를 검은색으로 염색하고 무기를 장전한 뒤 기폭장치를 세팅했고 심지어 거미에서 독까지 추출했습니다. 목표는 러시아 대통령이었고 장소는 교회였죠. 다음날 여자는 군중 속에 섞여 들었는데 대통령은 이미 도착했고 경찰이 교회를 에워싸고 있어 들어갈 방법이 없었던 여자는 지하철로 향했습니다. 그녀가 신문지를 떨어뜨리자 연기가 피어올랐고 혼란이 일어나는 틈을 타서 지하철 차량 밖으로 기어올라 점프해 교회 지하실로 바로 연결되는 플랫폼에 착지했죠. 여자는 오르간을 향해 총을 쏴 귀를 찢는 소음을 만들어냈고 교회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CIA 요원은 그녀라는 걸 알아차리고 지하실로 달려갔지만 여자는 이미 폭발물을 설치한 상태였고 기폭 장치를 눌러 대통령 밑에 바닥을 무너뜨렸죠. 대통령이 지하실로 떨어지자 여자는 총을 들어 당황한 러시아 대통령을 조준했고 망설임 없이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그렇게 수갑을 풀고 그곳을 빠져나온 여자는 상급자를 만나러 갔는데 알고 보니 그 사람은 예전에 붙잡혔던 바로 그 멘토 남자였던 겁니다. 그들은 깊숙이 잠복한 요원들로 미국을 무너뜨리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죠. 멘토 남자는 여자를 칭찬하며 선물이 있다고 했고 해치가 열리자 안에는 그녀의 남편이 있었습니다. 임무를 마치면 남편을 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멘토 남자에겐 다른 계획이 있었고 물 밸브를 열라고 명령했죠. 탱크는 빠르게 물로 차올랐고 여자는 얼어붙은 채 남편이 물에 잠기는 걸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체를 드러낼 수 없었던 그녀의 침묵은 멘토 남자의 신뢰를 얻었고 그는 마지막 임무를 내렸죠. 미국 대통령을 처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여자가 움직였습니다. 여러분, 남편 구하려다 이제 두 나라 대통령을 다 처리하게 생겼는데 이게 진짜 스파이 인생 아닌가요?